주님을 향한 목마름으로 있는 이때 주께서 채워주시길 원합니다. 그 단비를 우리가 맛보길 원합니다. 하늘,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그 성령을, 우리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성령을 맛보면서 참으로 주님과 동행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든 심령들 되어줄 수 있도록 아버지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사랑, 그 완전하신 사랑 가운데 우리가 더욱더 가까이 나아가며 그 은혜를 깨달으며 노래하며 나아가는, 날마다 주님께서 부어주시는 그 은혜로 말미암아 입술에는 찬양이, 마음에는 감격이 충만한 우리의 매일이 되어줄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우리가 말씀을 나눕니다. 전하는 자와 듣는 자 모두가 하나님 앞에 두렵고 떨림으로 또한 사모함으로 섰사오니 주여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성령께서 이 말씀을 조명하시고 가르치시고 인도하시며 우리 모두가 아멘으로 화답하며 또한 순종하며 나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참으로 주님 안에 복을 누리는 당신의 사랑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인간의 몸은 칠십 퍼센트가 물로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제가 생긴 건 이렇지만 제 몸에 이런 것들이 있다고 합니다. 물이 칠십 퍼센트씩이나. 우리의 혈액의 팔십 퍼센트가 물입니다. 뇌의 칠십오 퍼센트가 물입니다. 근육의 칠십육 퍼센트도 물입니다. 신장의 팔십삼 퍼센트도 물입니다. 간의 팔십육 퍼센트도 물입니다. 우리가 숨을 쉴 때 뭐로 쉬죠? 폐로 숨을 쉬죠? 폐의 팔십 퍼센트도 물입니다. 피부의 칠십 퍼센트도 물입니다. 뼈의 이십이 퍼센트도 물입니다. 그리고 제가 자랑하는 이 지방, 지방의 이십 퍼센트도 물입니다. 온몸에 물이 가득한데 물이 그것보다 혹시 우리 몸에서 부족하다, 그러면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온몸에 신진대사에 문제가 생기고 어떤 우리가 잘 알지 못하는 만성 질환에 시달리게 됩니다. 혈액도 제대로 온몸에 흐르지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몸이 필요로 하는 만큼 충분히 물을 마셔줘야 됩니다. 계속해서 섭취해야 됩니다. 근데 성경에는요, 실제로 물이 없어서 목마르던 자에 대한 기록이 있습니다. 광야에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목이 너무 마른데 물이 너무 써서 마실 수가 없는 곳에 이르렀던 적이 있습니다. 그곳을 그 물이 쓰다, 쓰다라고 하여서 마라라고 이름합니다.
모세를 향해서 그때 모세를 향해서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을 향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평하며 원망하며 부르짖었었고, 그들은 잠깐 또 물을 얻어서 즐거워하고 기뻐했지만 다음에 또 물이 없는 상황에 이르렀을 때 그들은 또 다시 불평으로 원망으로 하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우리도 때로는 이 물이 없어 갈급한 것처럼 아무리 기도해도 하나님께서 응답하시지 않는 것 같고 내가 도저히 왜 이런 상황에 있는지도 모르겠고 영적으로 갈급하고 목이 말라 쓰러질 것만 같은 기억이 누구나 한 번씩은 가지고 있을 것입니다. 그 메마름과 타는 목마름이 속히 해결되기는 원하지만 그렇게 되지 않아서 하나님에 대한 기대와 또한 원망의 그 경계선에서 하염없이 갈등하는 기억 또는 모습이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이라면 누구든지 경험해 보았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다윗이 어떻게 보면 조금 비슷한 상황 중에 있습니다. 우리 육십삼 장 일 절의 말씀 같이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아멘. 본문에서 다윗은요, 지금 현재 유대 광야에 있습니다. 어, 사무엘상 이십이 장 오 절에 나오는 헤렛 수풀일 수도 있고요. 사무엘상 이십삼 장 십오 절에 나오는 십황무지 수풀 가운데 있는 것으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 어디가 되었든지 그는 지금 도망자의 신세로서, 어떤 신세요? 도망자, 도망자로서 사울이 이스라엘의 온 군대를 이끌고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상황 중에 그 광야에서 하나님을 찾고 있는 장면입니다. 놀라운 것은요, 다윗이 이스라엘을 대표해서요, 이스라엘을 경멸하고 조롱하던 그 블레셋의 골리앗을 죽였던 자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 이 다윗의 신분이 갑자기 도망자가 되었습니다. 사울 왕의 질투를 산 곳입니다. 사울의 맹렬한 질투, 다윗을 향한 질투는 다윗을 죽이려고 합니다. 사울은 자신 앞에서 수금을 타던 다윗에게 창을 던지기도 하였습니다.
밤중에 다윗이 자고 있는 침실로 군사가 침입하여서 다윗을 죽이려고도 하였습니다. 이제는 온 군대가 다윗을 잡으려고 쫓아다니고 있는 것입니다. 한 사람이 그를 죽이려고 시도했었고요. 이제 군사 몇 사람이 그를 죽이려고 시도했었고요. 이제는 이스라엘의 온 군대가 지금 다윗을 죽이려고 쫓아다니고 있습니다. 한국 군대가, 제가 열심히 한국 군을 위해서 기도할 때만 해도 육십만 군이었었는데 지금은 오십만 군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인구도 줄고 그러니까 오십만의 대군이 한 사람을 죽이려고 그 나라 땅에서 찾아다니고 있다면 이 한 사람이 느끼는 이 절망감은 얼마나 얼마나 심할까요? 그 좌절이. 그리고 그는 지금 이 유대 광야 한가운데서 주님을 향한 목마름 가운데 있습니다. 마치 물이 없어 황폐한 땅에서 물을 찾는 것과 같이 그의 영혼이 주님을 향해 갈망하고 있습니다. 영혼뿐만 아니라 그의 육체도 주를 앙모하는 중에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갈망하다 에 쓰인 원어 짜매, 이것은 이 갈증이 엄청나게 나는 것, 목이 타다, 목마르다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에 쓰인 앙모하다는 카마, 즉 열망하다, 사모하다, 기다림으로 지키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기다림으로 육체가 하나님을 기다리, 앙모하는 겁니다. 영혼이 주님을 갈망하는 것에 대해서는 우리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라면 어느 정도 이해가 될 만한, 상, 논리적으로요, 이해가 될 만한 구절입니다. 하지만 육체가 주를 앙모한다는 것은 그럼 어떤 의미를 가지는 것일까요? 아까 그 카마, 사모하다, 기다림으로 지키다, 이 앙망하다, 이건 도대체 어떤 의미일까요? 상식적으로 접근할 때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앙모합니다는 우리가 아멘 하면서 나도 그렇습니다 라고 하겠지만, 내 육체, 즉 내 몸이 주를 갈망하며 앙모합니다 라고 한다면 사실 이해가 쉽지 않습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할 때요, 사랑의 마음을 담아서 편지를 쓰기도 하고 전화도 하기도 하지만 더 좋은 것은요, 만나서 밥도 먹고 뭐 나들이도 가고 함께 뭐 시간을 보내는 것이 사랑 표현의 가장 확실한 방법일 것입니다. 뭐 예를 들자면 제가 제 아들과 한 공간에 있는데 쳐다보지도 않고 아들아 사랑한다 라고 말하고 밥도 같이 안 먹고 함께 시간을 보내주지도 않고 그 어떤 것도 함께 하고 있지 않다면 그것은 사랑의 마음과는 조금 조금 거리가 멀 것입니다. 또 반대로 또 이제 아들 입장에서요. 아들이 저한테 아빠 사랑해요 라고 말은 하는데 맛있는 것이 있을 때 혼자만 얌얌 야미 야미 하고 먹고 있고, 자기가 무언가 필요할 때 뭐 장난감이나 이런 게 갖고 싶을 때만 앞 찾고, 그 어떤 시간도 저를 찾지 않고 저에게 오지 않고 말도 안 하고, 그렇다면 그것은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그저 필요한 때만 찾는 그냥 그 어떤 사람 중에 하나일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루를 살아가면서 언제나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다는 것을 우리가 믿지만 정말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생각으로 뭐 이렇게 전화로만 뭐 멀리 있는 주님을 예를 들자면요, 전 그게 뭐 이렇게 전화로만 이렇게 막 찾는 것처럼 그렇게 멀리 있는 주님을 향하여 부르짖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 실제로 역사하시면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기대하고 기다리며 주님과 교제하기를 갈망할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갈망은 여러 가지 형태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시간을 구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며 묵상할 수도 있지만 종일, 뭐 요즘엔 문명이 워낙 발전했으니까요. 라디오나 뭐 이런 테이프나 씨디를 틀어놓고서 하루 종일 주님의 말씀을 틀어놓고 귀 기울이면서 내가 일상을 살아갈 수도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시간을 내어서 무릎 꿇고 기도할 수도 있지만 또한 또 걸으면서 일하면서 마음 깊은 곳에서는 계속해서 우리 주님을 향하여 기도할 수 있습니다. 우리 새에덴 장로교에서 예전에 금식 수련회 할 때 여기 트레일 걸으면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한 one mile인가 two mile인가 걸으면서 기도했었던 그 기억도 나실 겁니다. 시간을 내어서 주님을 찬양할 수도 있고 그 딱 특정한 시간에요. 그리고 또는 그냥 모든 순간 계속해서 찬양을 부름으로써 주님을 높일 수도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요, 영이신 하나님을 우리 삶의 실제 속으로 늘 모시면서 주님을 갈망하며 주님과 동행하기 위한 우리의 표현입니다. 이 모든 것들이요. 지금 다윗도 본문에서 보니 그러하였습니다. 광야의 상황에서, 억울한 상황에서 그의 유일한 소망, 그의 유일한 희망이신 여호와 하나님을 다윗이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는 주님을 향하여 목말랐으며 간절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주님과의 완전한 교제를 너무나 기다리고 있습니다.
시편 육십삼 편 이 절 같이 볼까요? 내가 주의 권능과 영광을 보기 위하여 이와 같이 성소에서 주를 바라보았나이다. 아멘. 그의 생각으로만 교제하는 것이 아니라 그가 현재 광야라는 그 장소에서 주님과의 만남의 자리가 되기를 갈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비록 거칠고 모래바람이 부는 그 광야일지라도 그가 서 있는 그 곳에서 주님을 향하여서 집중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그때 우리는 실제적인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천지 만물의 창조주이시고 주관자이신 하나님께서는요, 무소부재하십니다. 존재하지 못하시는 곳이 없습니다. 우리의 모든 순간에 함께하시고 동행하시고 불꽃과 같은 눈동자로 늘 지키시고 계십니다. 여러분의 삶의 터전들이 가정이, 직장이, 사업체가, 뭐 또한 친구들을 만나면서 여러 사람들과 교제하고 살아가고 있는 그 모든 장소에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수 있는 장소로 여러분 지금 그렇게 살아가고 계십니까? 아니면 그 순간들이 하나님, 제가 바쁘니까 잠깐 저쪽으로 가 계세요, 그렇게 하시진 않습니까? 혹은 좀 더 심각하게는 널서리에 아이를 맡겨놓고 간 부모와 같이 이따가 함께 해드릴 테니까 여기 잠깐 계세요, 그렇게 하고 오랜 시간 하나님 곁에서 물러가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물이 없으면요, 사람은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물은 무조건 섭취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없는 삶은요, 죽음과 같습니다. 오늘 본문의 다윗은요, 이미 그의 삶을 통하여서 그것을 경험하였습니다. 오늘 본문 육십삼 편 삼 절에 보니까, 그리고 사 절에 보니까요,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할 것이라. 이러므로 나의 평생에 주를 송축하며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나의 손을 들리이다. 그가 맛본 주님의 인자하심, 원어에서는 이게 헤세드로 표현이 되죠. 사실 이 헤세드라는 하나님의 성품을 표현한 이 단어는 우리 인간의 언어로 참 표현하기 힘든 단어입니다. 그 사랑과 자비와 긍휼과 이 모든 것을 다 함축하고 있는 단어이기 때문에 사실 우리가 말로 표현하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경험한 자들은 세상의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다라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것을 맛본 자들은요, 세상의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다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요즘은요, 인터넷이 많이 발전하면서 맛집이라는 것이 굉장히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맛집 뭔지 아십니까? 맛집. 맛집으로 유명해지면요, 사람들이 줄을 서서 밥을 먹는데, 밥을 줄을 서서 먹는데요. 한 시간이든 두 시간이든 상관이 없이 줄을 서서 밥을 먹습니다. 저기 내슈빌에 가면 그 매운 치킨을 파는 곳이 있는데 거기도 한두 시간을 줄을 서서 기다려서야만 먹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 이름이 뭐죠? 에슬리 목사님, What is the chicken place name in Nashville? 그렇다고 합니다. 나중에 한번 찾아가 보시기 바랍니다. <laughs> 예, 그런 집이 있대요. 한국에도요, 어, 돈가스를 파는 식당에 있는데 너무 유명해갖고요. 사람들이 밤새도록 줄을 섰다가 거기가 문을 열면 대기표를 받아갖고 그 앞에 텐트를 치고 기다린대요. 그 거기서 밥을 먹으려고. 제주도에 있다고 합니다. 시간과 <laughs> 기회가 되시면은 다녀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별로 가보고 싶지 않은데. 그런데 한번 그렇게 먹었던 사람들이 아유, 지쳤어. 그만 먹어야지. 에이, 한번 먹었으니까 됐지 뭐. 이게 아니래요. 또 다시 가갖고 텐트 쳐갖고 밤새도록 줄을 서갖고 먹어야 된대요. 그 정도로 맛있대요. 도대체 어떤 맛일까요? 너무 맛있어서 그 맛을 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태양에 밝게 비추는 그 빛을 맛보던 사람은요, 촛불이 켜져 있는 그 불을 보고 도저히 만족할 수가 없습니다. 주님의 은혜를 맛본 자들은요, 그 은혜를 계속해서 갈망하게 됩니다. 자신의 삶과 모든 것을 다해서 주님을 향하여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더욱더 주님을 가까이 하기 원하면 매일 동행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과 함께 할 때의 그 기쁨으로 인해 우리의 입에는 주님을 찬양하는 소리가 가득하고 기쁨을 이기지 못하여 주님을 향하여서 두 손을 높이 들고서 주님을 찬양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거하는 예배의 자리, 요즘에는 온라인으로 또 많이 우리가 예배를 하고 있죠. 온라인이든 오프라인이든 우리가 갖고 있는 모든 예배의 자리는 그런 자리가 되어야 됩니다. 주님을 만나는 기쁨이, 감격이 넘치는 자리가 되어야 됩니다. 그 감격의 시작, 그 원천이 무엇입니까? 바로 그리스도 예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그 사랑과 그 은혜로 인한 구원의 감격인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은 날마다 구원의 감격을 회복하고 은혜를 노래하는 것에서 시작이 됩니다.
그런데 이러한 일이 왜 광야에서 하필이면 그, 어, 그 너무너무 힘든 왜 광야에서 시작이 될까요? 여러분, 시편 일 편부터 백오십 편까지를 보면요, 다윗이 이제 안정이 되고 그가 이제 좋은 시절이라고 표현하겠습니다. 평안한 시절에는 이 시편에 보면은 구구절절한 사랑의 고백이 조금 줄어듭니다. 없다라는 게 아닙니다. 조금 줄어듭니다. 그런데 그의 어려운 시절들, 그 고통과 괴로움 속에서 쫓겨다니면서 사울이 쫓아다니고 또한 아들 압살롬이 또 쫓아다니고 이런 그 순간에 다윗이 지은 시편을 보면요, 구구절절한 사랑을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신기하죠? 성경에는요, 여러 광야의 모습이 나옴을 볼 수 있습니다. 아라비아, 뭐 시내 사막, 에돔, 모압, 브엘세바, 기브온, 엔게디, 다메섹 가까이에 있는 불모의 땅, 그 광야. 이곳은 들나귀, 시랑, 승냥이, 이리, 독수리 등이 사는 곳입니다. 광야는요, 성경에서 씨 뿌리지 못하는 땅, 예레미야에 보니까요. 그리고 욥기에 보니까 사람이 없는 땅, 신명기에 보면은 짐승이 부르짖는 황무지로 표현이 됩니다. 광야는요, 황폐함의 비유로 쓰입니다. 그런데요, 이 황량한 광야가 하나님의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을 뵙는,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가 됩니다. 세상에는 기쁨, 향락을 즐길 수 있는 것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사실. 그러나 광야 한가운데로 가면요, 그 모든 것들이 다 쓸모없는 것들이 되어버립니다. 삶과 죽음의 경계선상에서 지금 당장 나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가장 자연스럽게 영과 육이 갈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세로, 모세도 광야로 나아갔습니다. 엘리야도 광야로 갔습니다. 예수님도 광야에서 또 시험을 당하셨었죠. 사도 바울도 광야로 갔습니다. 광야 한가운데로 나아갈 때 우리는 우리들의 영적인 그 목마름을 참으로 깨닫게 되고 하나님을 간절히 찾게 되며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 만남이 있는 것이 광야이고 그 목마름이 있을 때 참으로 우리가 주님을 찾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우리 함께 계신 여성분들이 잠언 팔 장 십칠 절 말씀 찾아볼까요? 잠언 팔 장 십칠 절 말씀. 잠언 팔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남성분들은 마태복음 오 장 육 절을 준비해 주셔야 됩니다. 우리 여성분들 먼저 잠언 팔 장 십칠 절 말씀 봉독해 주시겠습니까? 시작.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아멘. 우리 남성분들이 마태복음 오 장 육 절, Matthew chapter five verse six 찾아주시겠습니까? Matthew chapter five verse six. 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며 Blessed are those who hunger and thirst for righteousness, for they will be filled. 간절히 주님을 찾는 자, 갈망하는 자, 갈급한 자, 그런 자들이 주님을 만난다고 성경은 약속하셨습니다. 여호와를 간절히 찾고 기다리는 자, 기대하는 자, 소망하는 자에게 그 힘을 준다고 성경은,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약속을 하셨습니다. 주님을 향하여 목마른 자는 배 부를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그 약속을 믿고 주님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지난주에 노회가 있었습니다. 노회를 하는데 우리 코로나 때문에 뭐 장소에서 모이지 못하고 줌이라는 그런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인터넷으로 참여해서 그때 저와 우리 김보옥 장로님, 황성호 장로님이 참여해 주셔갖고 이렇게 모였었는데 어려움을 많이 이렇게 토로하시더라고요. 현재 상황의 그 모든 어려움들. 어떤 분들은 또 코로나에 걸리셔갖고 한동안 또 힘드시고 이런 뭐 목사님들이 그런 얘기를 하시면서 한번 시작되면 시간이 굉장히 오래 갑니다. 그래갖고 우리가 뭐 서로 많은 얘기는 나, 나누지 못하는데 짧은 얘기를 나누는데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이 시간적인 그 상황적인 그 어려움들을 모두가 토로하는 그런 가운데 있더라고요. 보니까 이 시간 우리가 가장 목마른 시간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그다음에 이 목마른 시간 우리가 주님을 찾고 주님을 갈망한다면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습니다. 만나 주신다고요. 지금이 주님을 만날 때입니다. 지금이 주님의 손을 잡을 때입니다. 주님의 손을 잡고 살아간다는 것이 우리 모든 인생에서 누릴 수 있는 가장 큰 축복입니다. 새에덴 장로교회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그렇게 매일 주님을 만나시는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정말 목마른 그 갈급함으로 이 황폐한 땅 가운데서 우리들의 영혼이 주님을 갈망하며 우리들의 육체가 주님을 앙모합니다. 날마다 주님을 기대하며 기대하는 당신의 사랑하는 자들 가운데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라고 하셨으니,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들은 배부를 것이라고 말씀하셨으니 우리를 채워주시고 우리에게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을 만나는 당신의 사랑하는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험한 세상 나그네 길 가운데 새에덴 장로교의 모든 심령들 한 사람 한 사람을 붙들어 주시옵시고 주님께서 함께 하심을 날마다 누리며 나아가는 당신의 사랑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 다른 그 어떤 것을 기대하고 다른 것들을 소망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손을 붙잡고자 주님을 향하여서 더욱더 손을 높이 들고 다른 박질하며 걸어가는, 그래서 주님께서 채워주심을 누리는 당신의 사랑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은혜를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송가.